비둘기 무서워?
어, 나 진짜 무서워해.
아, 진짜?
개 싫어해.
한국 사람들 엄청 무서워하더라.
진짜 싫어해.
나는 그냥 팍 저리 하라.
나 이게 진짜 무서워. 이게 목이 이게 이 목 비늘 너는 좋아해?
<laughs> 아, 아니 좋아하진 않지만 막 무섭지도 않아.
무섭진 않아?
어.
그럼 너는 내가 요즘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다니는 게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눈 뜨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?
음, 뭐 하지? 난 요즘 핸드폰 안 확인하려고 이렇게.
어.
난 그런 거 요즘 있는 것 같아. 인스타로 보면 막 사람들이 되게 난 요즘 일이 많이 없는데 그냥 집에서 쉬는 날도 많고 그것 때문에 좀 불안하더라고.
어. 어.
그래서 음.
내가 그래서 인스타랑 유튜브를 지웠어.
아, 진짜? 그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.
어. 내가 나 유튜브 앱을 지웠거든?
진짜.
어느 날 내가 누워 있었어. 누워 있다가 지 손가락이 내 손가락이 잘 마음대로 휴대폰 잠금 해제를 하더니 뭐를 졸라 찾는 거야.
바로 유튜브.
이렇게 없는 유튜브 앱을 막 찾고 있는 거야. 나도 모르게. 그러니까 유튜브 보는 게 그만큼 습관이 된 거야 아마.
음, 근데 나도
그래서 지워서 너무 좋았어.
혹시 유튜버 하지 않으세요?
아, 네, 맞아요.
그 미키 그 아, 저
아, 네, 맞아요.
<laughs>
어렸을 때 많이 봤거든요.
지금 몇 살이신데요?
아니, 아, 지금도 뭐 어리긴 한데 지금은 대학교 가고 제가 중학교
네.
우와.
다닐 때 많이 봤어요.
와, 충격적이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아, 진짜 많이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?
네. 네.
아, 감사합니다.
잘 가셨네요.
네, 네.
대학교. 뭐 여기서 다니세요?
이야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 고등학교까지는 어떻게 갔는데.
네. 네. 아, 잘 크셨네요. 사진 찍어요.
네, 내가 사진 찍어줄까?
네, 네. 아,
아니요.
예.
감사하죠.
아, 나 지금 좀 충격적인데, 근데.
아, 좀 멋있어, 재밌.
중학생이셨는데 대학생이 됐대. 아니, 저 이름이 어떻게 돼요?
저는 강준우예요.
네. 아, 지금 갑자기 이렇게 만나니까 조금 긴장되죠?
아, 아, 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좀 낯선 사람한테 말 거는 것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.
그래요. 오늘 어떻게 말을 걸었어요?
아, 그냥 뭐 용기 내죠.
아, 진짜 잘했어요.
네.
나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중학교 때부터 구독했다고요?
네.
그래서 인생에 좀 도움이 됐어요?
예. 아, 그래도 뭐 재밌게 봤죠.
<laughs> 네, 잘했어요. 네, 오늘 뭐 나들이 나오셨나 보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재밌게 놀고 들어가요. 네.
아, 영광이었습니다.
아, <laughs> 영광까지. 중학생 때 구독을 한 사람이.
아, 그러게.
아니, 방금 나 한 말 들었어?
어. 지금 대학교,
제가 어릴 <laughs> 때 구독.
아, 기뻐하는 거 봐봐.
<laughs> 카메라 안 나오는데 막 이렇게 뛰어가면서 이러면서 뛰어가고 있어. 아, 유튜브 하는 거는 진짜 신기한 일인 것 같아.
와. 오, 자주 이렇게 팬분들 만나 본 적 있어?
인사해서 이렇게 잠깐 뭐 1분 대화하는 거는 흔하지. 이런 적은 몇 번 있지만.
음.
네. 네, 저희가 나중에 읽어볼게요. 네. 그 흔한데 나는 오늘 저 말은 처음 들은 거야. 제가 어렸을 때부터 봤는데요 라고 말한 게 누군가 어렸을 때부터라고 말할 정도로 이게 오래됐구나.
오, 그러게.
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게 본업이라 할 만큼 잘해야 되는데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.
음.
야, 너가 좋아하는 비둘기 왔다. 좀 쓰다듬어 줘. 뭐 하는 거야? 왜 쫓아내?
<laughs> 가야 돼, 가야 돼. 가.
예뻐해줘야지.
여기 이렇게 안고 있어도 돼?
<laughs> 상관없어.
옆에. <laughs>
난 상관없어. 뭐 동물을 좀 사랑해? 에스토니아의 문화야?
아, <laughs> 에스토니아 문화인지는 모르겠는데 동물을 되게 좋아하긴 해.
비둘기를 좋아하는 게? 이거 내가 특히 내가 살게.
응.
응.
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?
에스토니아요.
에스토니아?
네.
어이구, 반갑습니다.
<laughs>
썸네일 각.
어떻게 해야지?
난 유명하지 않으면 몰라.
아, 그래? <laughs>
나는 탑 차트에 있어야지 알아. 아, 탑 차트에 있어도 몰라 이제 나는 솔직히 말해서.
아, 아,
나 노래는 나는 취향이 확고해. 난 진짜 옛날 노래 만들어.
아, 옛날 노래?
난 80s American.
오, 아, 아메리카.
그러니까 난 진짜 비틀즈 정도급 옛날이 되어야지 봐.
나 유재하도 좋아해.
와, 너 그래?
<laughs> 어, 유재하 노래 진짜 멋있어.
야, 너 대단하다. 그래, 말문이 막혔다.
<laughs> 응답하라 988 그거 봐서 거기 이제 옛날 노래 많이 나왔잖아.
저기 가보자, 저기. 그래, 나 이문세 이런 거 나 진짜 좋아해.
80년대, 90년대. 음.
이문세 알아? 이문세.
노래가 아마 노래 알 수도 있는데 사실 가수 이름을 잘 몰라.
아, 그럼 너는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
<laughs>
응답하라 이 노래 하자. 내 곁에만 머물러요.
아, 맞아, 맞아. 알지, 알지. 그 노래 알지.
그게 이문세야.
아, 그 죄송해요. 저 이름들 잘 몰라요.
아, 진짜 마리엘.
<laughs>
마리엘 근데 어디 마씨야?
아, 저요? 아, 그 맛이 어디 어디 있어? <laughs>
우리가 어떤 얘기하는 거냐면 마리엘이 INFJ예요.
맞아.
나는 처음 본 것 같아요, INFJ를.
진짜?
실제로 만난 사람 중에서.
뭔가 흔한 거 아니야?
네가 INFJ니까
아니, 내가 진짜 주변에 막, 나도 INFJ다.
내 주위에는 없었는데, 근데 이제 마리엘은 또 이렇게 한국에서 다른 유튜브 영상이나 텔레비전 뭐 이런 거나 하면은 뭐 나갈 때 활발하게 하는 거 좋아하고 하니까 그런 게 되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았다고 우리가 그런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
음, 나도 내가, 음,
나는 약간 이런 모습이 오히려 재밌거든, 나는.
음,
이런.
나도 내가 꽤 재미있다고 생각하거든. <laughs> 근데 내가 뭔가 다른 사람들이 그거, 아, 속으로 나는,
아, 근데 있잖아, 나 네 그 순천 영상 봤을 때 좀 재밌었어 진짜.
<laughs> 그래.
너 술 좋아해?
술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
그러니까 이 성격 내가 왜 그거 물어보냐면 회의 끝나고 회식하거나 뭐 술 먹거나 아니면 단체 생활 같은 거나 이런 거에서 네가 말한 것처럼 좀 활발하게 행동해야 되는 걸 강요받으니까.
음, 음, 그렇지, 그렇지. 음, 아,
그래서 최근에 유행한 드라마도 아이씨, 뭐 나의 무슨 일기인가?
직장 생활이라는 게 뭐 별거 없잖아요. 뭐 무슨 일이든 6개월만 지나면 그 일이 그 일이고. 그래도 인간관계만 좋으면 다닐만 하니까. 일의 능률도 오르고.
아, 해방일기 보고 있어.
아, 해방일기 아, 보고 있어? 그것도 바로 그런 테마잖아.
끝까지 안 봤어.
그런 주제야 그게.
아, 맞아, 맞아.
막 나를 추앙하라면서 그런 내용 나오잖아. 근데 그 여자가 회사 생활 하는데 막 되게 힘들어하는 그 내용이 나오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. 사람이 많으면 오히려 조금 더 조용해지는 것 같아. 특히 그 사람들 중에서 엄청 활발하고 엄청 외향적인 사람이 있으면 나는 좀 더 위축되는 것 같고 약간 그래서 나는 그래서 단체 생활 잘 안 하는 것 같아.
어.
<laughs> 약간 그런 것 같아. 근데 술은 나 막걸리 좋아해.
I introvert.
<laughs> 소주는 no.
그 말에 그거 물어보지 않았어.
아, 근데 말하고 싶었어. <laughs>
<laughs>
아, 무겁다. 아, 무거운데?
됐다. 자, 브이로그 시작해.
브이로그?
어, 갈 때까지 너가 저기 주차장 갈 때까지 너가 해.
무슨 말 해야지? 아, 너무 무거운데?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야, 한 손으로 들기 힘들 텐데. 두 손으로 들지?
아, 근육이 생길 것 같아. 그거 왜?
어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헐.
좋은 하루 되세요.
뭐야, 팬이 왜 이렇게 많아? 야, 좋네. 오늘 너무 너무 덥지?
어, 너무 더워.
아, 진짜.
미칠 것 같아. 더위 먹을 것 같아.
아우. 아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니지? <laughs>
거의 지금 외국인 괴롭힘 수준인데.
뭐야, 나도 이런 카메라 사고 싶었는데 안 될 것 같은데?
오늘 미키라는 사람 처음 만나보니까 어떤 사람인 것 같아?
아, 되게 사람이 흥미롭네.
<laughs>
<laughs> 잠깐, 아니 이렇게 되게 편해. 확실히 편해.
아, 그래?
촬영하니까 나 진짜 그런 거 있어.
응.
처음에 사람 만나면 촬영하기 되게 조금 어색하고 그럴 때도 있는데 오늘은 하나도 안 그래.
어. 어. 아, 안 그랬어?
약간 편하게 해서 좋아.
어. 음.
이렇게 야외에서 촬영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. 이렇게 걸으면서.
음.
그치?
맞아.
<laughs> 어, 그래?
나도 너가 좀 편해. 어, 좀 편한 스타일이야.
다행이야.
너는 근데 좀 누가 만나도 좀 편하게 느낄 스타일이야.
음. 아, 다른 사람들은 나 볼 때?
어, 어, 어.
음,
좀 웃긴 것 같아. 그냥 너가, 어.
웃긴 것 같아. 어,
지금 자기만의 그런 무슨 어떤 코드가 있는 거야.
맞아, 맞아. <laughs> 아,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
뭐 한 거야?
그냥.
왜 카메라에 친한 척해?
<laughs> 어휴, 나 친하지.
너 그 사람들 알아?
나 카메라랑 친해.